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로 개발된 지 20년째를 맞은 김해 장유 신도시가 무분별한 인허가와 난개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학교가 부족하고 주거 환경도 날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상훈, 정영민 두 기자가 장유 신도시의 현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김해 장유 신도시의 한 초등학교. 개교 6년 만에 한 학년에 6개 학급이던 게 2배로 늘었고 건물 증축까지 했지만 여전히 교실은 부족한 상황. 이 고등학교는 한 학급 인원이 40명을 넘어 전국 평균보다 무려 10명이 많습니다. 기술실과 정독실을 없애고 2개 학급을 늘렸지만 과밀 학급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입니다.
전학 온 아이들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예, 어떤 학급은 40명, 48명 그러다 보니까 기존 학생들의 또 학습권 보장이라는 또 문제도 또 있고.
신도시 내의 초중고등학교 대부분이 학급당 학생 수가 많은 과밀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장유 신도시 개발 당시 작성한 각 지구별 택지 개발 사업 보고서입니다. 장유와 율하지구에 초등학교 17개, 중학교 9개, 고등학교 6개를 개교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초중고등학교가 한 개씩 덜 지어져 당초 설계 용역대로 사업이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학생이 많이 또 증가하다 보니까 학교가 과밀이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올해 중학교를 졸업한 2,300여 명 가운데 800여 명이 다른 지역 고등학교에 입학해야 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통학버스나 학원버스를 타고 창원, 김해, 진해 이런 지역으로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주민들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등한시하고 있습니다.
올해 10월쯤 개발될 율하 2지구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수용 인구는 22만 명이지만 건립 예정인 학교는 초등학교 2곳과 중학교 1곳뿐이어서 과밀 현상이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아침 출근길, 장유 신도시에서 나온 차량이 공장이 밀집한 김해 진례 방면으로 몰리기 시작합니다. 잠시 뒤 출근 차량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정체가 시작됩니다.
보통 한 10분 거리가 한 30분 정도, 한 3배 정도 이렇게 막힙니다.
통행량에 비해 차도가 편도 1차로로 좁다 보니 매일 아침 출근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 내년 말부터 이곳에 600세대 규모의 아파트 두 곳이 차례로 들어설 예정이어서 교통 대란에 대한 우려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도시개발공사에서 계획했던 그 계획 이상의 공동주택 인허가를 내므로 인해서 도로라든가 학교 등 그 도시기반시설에 대한 확충 계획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 밖에 6개 공동주택이 인가됐거나 추진 중으로 완공될 경우 2만 1천여 명이 신도시로 유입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인근 신문 1, 2지구에 4,000세대 이상의 대규모 아파트를 짓기 위한 조합이 결성 중인 것으로 알려져 인구가 1만 명 이상 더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이럴 경우 당초 계획했던 장유 신도시 3개 지구의 인구수가 3만 명 이상 초과할 것으로 보여 주거 환경이 크게 훼손될 거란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허가가 안 되고 또 그리고 난개발이 안 되도록 그 녹지를 훼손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그 추진 제한 지역을 둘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20년 동안 계획하고 개발한 김해 장유 신도시. 난개발의 오명을 벗고 친환경 계획도시로 탈바꿈하기 위한 도시 기반 시설 확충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